안녕하세요. 동수의 종이접기입니다. 오늘은 첫 영상이네요. 자, 첫 영상에서는 스피드 미니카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미니카는 이름처럼 엄청 빨라요. 그럼 먼저 스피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시작! 한 번 더. 네, 진짜 빠르네요. 자, 그러면은 이 빠른 스피드 미니카를 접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색종이 한 장만 필요하고요. 이렇게 나오고 싶은 색이 앞에 가도록 놔주시고 지금 바로 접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자, 펴서 한 번 더 반을 접어주세요. 또 펼쳐서 세모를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세모를 접어주세요. 오늘 코가 아주 막히네요. 펼쳐서 여기 이 꼭지점이 중심에 맞도록 접어주세요. 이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뒤집어서 이 선이 여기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여기가 안 삐뚤어지게 조심해야 해요. 자, 여기도 접어줄게요. 여기서 만약 많이 삐뚤어졌을 때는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세요. 여기도 접어줄게요. 여긴 약간 이렇게 삐뚤어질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여기에 맞도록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세요. 이번에는 여기가 여기에 맞도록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펼쳐주시고 이 꼭지점이 여기에 맞도록 이렇게 네모를 접어주세요. 여기도 맞아야 해요. 자, 펼쳐주시고요. 이렇게 양옆을 잡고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솟아오르거든요. 그리고 그 옆으로 누르고요. 이렇게 손가락에 넣어서 이렇게 옆으로 펼쳐주세요. <coughs> 자, 그리고 이쪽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이쪽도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펼쳐서 이 꼭지점이 여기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네모가 되죠? 아, 이거랑 똑같이 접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 양옆에 잡으면서 세워주시고 옆으로 한쪽을 누워주시고요. 눕혀주시고 이 손을 넣어서 이렇게 펼쳐 눌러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 두 개를 옆쪽으로 놓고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가 이렇게 나와야 해요. 자, 그리고 얘네 두 개를 같이 놓고 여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하나를 이렇게 놓고요. 극중 앞쪽을 이 선이 이 중심에 닿도록 이렇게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자, 이 상황에서 여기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 만나는 부분 있죠. 이렇게 만난 선에 여기와 여기가 이렇게 만나야 해요. 한 이쪽쯤이면 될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됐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넣어 접어주시고요. 여기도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가 약간 이렇게 구겨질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여기 손가락에 넣어서 다시 이렇게 꾹꾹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넣어도 됩니다.
그럼 깔끔해졌죠? 자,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여기 안으로 들어가게 할 건데요. 이렇게 여기가 이 선이 여기 이 부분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자, 그런 다음 여기도 이렇게 세워주세요. 자, 이렇게 세웠으면은 이 부분이 요게 닿도록 이렇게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그럼 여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세워 올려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미니카가 완성됐어요. 어땠나요? 어려웠나요? 자, 그러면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봐요. 안녕!